오늘의 주인공, 남원의 못 말리는 농사꾼 발명가 허정만 씨. 여덟 살부터 앉으나 서나 발명만 했다는 허정만. 지게차를 비롯한 발명품 총 이백여 점. 특허는 없어도 분위기 있는 발명만 한다는데, 전격 공개 못 말리는 발명가의 최첨단 발명품. 외양간에 자리한 허정만 씨의 발명연구실.
몸을 감지를 시키면은 문이 열리게 됐을 때요.
첨단 발명품 첫 번째는 출입문 자동 감지기.
이렇게 손을 이렇게만 축이면은 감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몸을 감지를 시켜야 돼요. 이렇게 몸을 감지를 시키자마자 바로 문이 열리게 될 수 있어요.
이 자동문의 발명 동기는 과연 무엇이냐?
연구실 정도 된다고 하면은 자동문을 하나 가졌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못 말리는 발명품 두 번째는 자동 소여물 장치.
야, 역시 그 발명가답습니다.
왜 이렇게 하실 선택을 하신 거예요?
에, 농촌에서 바쁘다 보니까 언제 또 여, 여물도 못 주고 집도 못 주고 갈 때가 많고 그러니까 소를 또 굶, 굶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온수, 사료, 여물까지 알아서 척척 해결하는 자동 소여물 장치의 핵심은 바로 타이머.
사람이 작동시킨 것이 아니고 지가 혼자 혼자 해줘요. 시간에 따라서 아침 일곱 시 정각에 집문이 열려가지고 지, 짐이, 집문이 열려요. 열렸다가 사십 분 있다가 문이 닫아져요.
아무리 소라도 분위기 있는 식사를 해야 한다는 허정만 씨. 트롯 음악과 조명은 그의 특별 서비스.
이야, 소도 음악을 사랑하죠.
때문에 이 집안 소들은 트로트만 흐르면 여물통 앞에 자동으로 헤쳐 모인다나 어쩐다나. 완전 해부 못 말리는 발명가의 천진난만 엽기발랄 발명품. 특히 화장실은 못 말리는 발명품의 총본산인데, 칫솔 골라서는 재미가 있다. 춤추는 칫솔통. 거울의 감지 센서를 만지면 경쾌한 음악과 함께 네온사인이 들어오고, 칫솔통은 빙글빙글. 보기엔 장난 같지만 심오한 뜻이 있다는데.
뭐냐 하면은 양치질을 늘 하다 보니까 너무나 분위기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설치해 놓음으로써 재밌게 되니까 나도 몰래 자꾸 양치질을 해, 하고 싶고 더 한 번 닦고 두 번 닦고 두 번 닦고 세 번 닦고 늘 해진다. 그거. 맞아.
네, 집이 놀이공원 같습니다.
또 다른 스위트홈 발명품은 분위기 있는 변기 시리즈.
변기, 이야.
변기에 감지 센서를 부착하여 용변을 보기 위해 가까이 가거나 엉덩이를 대면 음악과 불빛이 흘러나오는데, 못말리는 발명가가 주장하는 이 분위기 있는 발명품의 장점은 과연 무엇일까?
앉자마자 라디오 소리가 나오니까 뉴스도 들을 수가 있고 그 바깥 세상 그 내용을 알잖아요. 신문 안 봐도.
아.
어, 들어, 들어가면서 볼일을 봤을 때 좀 개운한 맛이죠. <laughs>
허정만표 발명품엔 그만의 개성이 있다. 트로트 메들리와 꽃, 아롱다롱한 조명이 바로 그것. 셋 중 하나라도 없으면 유사품이니 주의하세요.
이 선만 있으면은 그 너무나 보기 싫으니까 위장을 시키는 거이고, 이거 작동이 되면은 소음이 나니까 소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어, 음악이 나온 거예요.
음악이 나오고.
예.
유난히 무드를 따지는 허영만 씨의 최고의 발명품은 자동 개폐식 커튼. 저녁 여섯 시만 되면 타이머에 의해 저절로 열고 닫히며 아늑하고 분위기 있는 실내를 연출한다.
농촌에서 너무나 바쁘니까 그 닫을 수도 있고 안 닫을 수도 있고 그래서 자동으로 하면은 겁나게 편리했죠.
겁나게.
현재 특허 출원까지 앞둔 자동 커튼. 근데 겁나는 게 또 있다?
근데 커튼이 너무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요.
너무나 빨리 가불면은 이 무드도 없고 또 너무너무 이거 이, 이 저 스무스하게 하니까 좋죠.
그러나
난 성질이 급해서 그냥 확 좀 베푸고 확 해버려야지. 뭐야 그 성질 급하게 그냥 이렇게 스스로 가냐고. 아 여름에 더울 때 봐봐 그냥 창이라고 딱 좀 베풀어야지. 그 뭐야 막 사사사사 언제 그 가기를 기다리고 있어. 분위기가 어디가 있어 저런 것이.
맞아, 맞아.
그게 분위기야? 등치 까불해 등치 까불. 이게 막 전기선을 늘라고 삐죽삐죽 만들어놨구만.
얼굴 봐.
당신이 무드를 알아? 개봉박두 아내를 위한 사랑의 발명품. 엉뚱한 발명만 일삼는다고 타박이 이만저만 아닌 아내를 위해 허정만 씨가 개발한 발명품은 바로 메이크업 전용 온풍기.
온 동네가, 온 동네가 다.
화장빨 잘 받는 데는 효과 만점이라나?
어? 왜 온풍기를 틀어?
사랑의 발명품 두 번째는 전신운동기. 은은한 음악과 조명, 꽃만 있으면 원투 찍고 턴.
됐죠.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뒤로 돌기도 이렇게 이렇게 어, 불빛 보면서
세 번째 사랑의 발명품은 레인지만 켜면 돌아가는 자동 환풍기.
신호가 왔을 때
사랑의 발명품 넷, 전화벨 감지 알림기.
저 맞아 귀 묵은 사람이 저 불빛만 보고도
어, 누가 기본 사람이 누가.
그것도 발명이야?
자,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나는 하는
발명이라면 치를 떠는 아내, 그런 아내의 환심을 얻기 위해 허정만 씨 고민 또 고민하다가 비 오는 날 빨래 걷는 게 걱정인 아내를 위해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안 식구를 위해서 만든 야심작은
자, 비만 오면 빨래 때문에 걱정인 아내, 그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허정만 씨는 어떤 아이디어를 고안해냈을까요?
야, 그 저 어,
아, 웃기는 아저씨야 진짜.
네, 부인께서 좀 마땅치 않으시긴 하지만은 그래도 다 부인을 위해서 발명한 것들도 많고.
그래도 마지막에는 이게 무슨 발명품인지 모르는데 옆에 이렇게 나란히 서 계시는데 나름대로 그래도 표정이 밝은 표정으로 서 계셨어요.
예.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왠지 이건 조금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분이 자동을 무지하게 좋아하네.
예. 예.
자동을요.
좋아하는 게 많죠. 자동, 꽃,
예, 예. 근데
꽃, 음악.
음악, 전선 반짝이 이거 아주
예. 예.
그러니까 빨랫줄을 거는데 저는 이랬을 것 같아.
좋아하시는 거.
예.
빨랫줄을 바깥에 걸죠.
네네.
하나가 저 마, 마루, 마루에 걸려요.
예, 예.
그리고 비가 오면 거기에 센서를 달아놔가지고 이쪽은 마루에 있는 빨랫줄이 툭 떨어지게.
네네. 예, 예.
비만, 비만 그 센서 감지해서 떨어지면서 빨래가 걸었던 게 툭 떨어지면 주르르르 그냥 마루로 그냥 들어오게.
예, 떨어지면. 아하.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일단 비를 피할 수 있네요.
빨래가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예, 예.
빨래 위에 그, 그 비닐하우스처럼 둥그런 비닐이 이렇게 말려 있다가 자동 커튼도 하시는데 그걸 왜 못 하시겠어요?
예. 예, 예. 아, 아까 그 자동 커튼.
비닐이, 비닐이 자동적으로 쫙 이렇게 이동을 해서 채워주는 거죠.
예, 예. 예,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허정식 씨 이 일생 컨셉이 뭐냐면 그죠? 반짝반짝하고 소리 나오고 이, 하여튼 그렇죠. 이 스탠드바 같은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네네.
예. 그러니까 뭘 만들 생각은 안 하셨을 것 같고 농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집 밖에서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대형 스피커 이런 거에서 음악이 비만 오면 빵빵빵빵빵빵 이런 게 나가는 거예요.
네. 예, 예.
비가 왔다는 거를 온 들녘에 알리는 거죠.
예, 예.
예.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뚜두두두둥. 그러면 뭐 김매다가 소 여물 주다 그냥 달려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걷게끔. 전 이렇게 했을 것
아,
아, 그냥
같아요.
제가,
걷게끔.
네.
걷게끔.
제가 보기엔 우산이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 그 음악이 안 나오면은 비가 오는 걸 모르나요, 사람들이?
그러니까요.
이분 취향이, 이분 취향이.
네.
아, 그리고 빨랫줄이요.
아, 예.
우리가 항상 이렇게만 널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빨랫줄도 이렇게 원형으로 아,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예, 예. 동그랗게.
그러면은 여러 개 아니라 그냥 우, 우산 하나만 만들어주면은 다 들어가는 건데
네. 음. 네네. 아,
아, 그,
빨랫줄을 왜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역시 그, 예, 자신의 생각을 지금 예, 고집하시는 거예요.
이야, 또,
예, 강하게 아주 주장하시는 겁니다.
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아내 사랑이 극진한 못 말리는 발명가 허정만 씨. 비 오면 일하다가 빨래 걷으러 뛰어오는 아내를 위해 옥상 빨랫줄에 비닐 지붕을 씌우고 트레이드마크인 꽃도 달아 사랑의 발명품을 만들었다.
정답은 바로 빨래하우스. 사랑의 빨래하우스 핵심 기술은 봄통의 빗물 감지 센서기. 자동 센서가 빗물을 감지하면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한 모터가 작동. 꽃바구니는 물론 빨랫줄 위에 비닐 지붕이 자동으로 열렸다 닫혔다 한다. 그렇다면 이 귀엽고 재치발랄한 발명품에 대한 아내의 반응은?
비닐을 어디서 찢어서 그러놨어? 어?
애만 쓰고 본전도 못 건지는 허정만 씨, 이럴 때 사용하는 최애의 방법이 있으니?
야, 코미디야.
그간 건강한 몸으로 건전한 생활을 하고 계시는지요. 괴로운 인생살이에 남녀의 사랑이란 음식 맛을 돋구는 양념과 같대요. 점순양의 건강과 행운을 빌면서 이만 줄입니다.
삼십삼 년 전 연애 편지로 결국 아내의 웃음을 되찾은 허정만 씨. 그의 못 말리는 발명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쭉!
네, 아, 정답은 우리 저 정성환 씨. 야, 아, 오늘 날카롭네요.
대단하네.
예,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날카롭네요.
네, 못 말리는 발명가 허정만 씨. 언젠가 정말 어, 위대한 발명품을 세상에 내놓으시라 믿습니다. 네.